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업 재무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금융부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업이 성장하고 운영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금융 자원을 활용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것이 바로 금융부채인데요. 금융부채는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과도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으며 채권, 대출, 사채 등의 형태로 존재합니다. 이 부채를 어떻게 인식하고 관리하느냐에 따라 기업의 재무 건전성이 결정됩니다. 따라서 오늘은 금융부채의 개념과 특징, 사채의 발행과 상환 과정, 그리고 기타 금융부채 관련 사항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일. 금융부채란? 금융부채는 기업이 계약을 통해 현금이나 금융자산을 지급해야 하는 의무를 가지는 부채를 의미합니다. 즉, 금융부채는 기업이 외부로부터 자금을 조달할 때 발생하는 것이며 기업의 재무 구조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금융부채의 주요 유형. 일. 차입금. 금융기관으로부터 대출받은 금액을 의미합니다. 정해진 이자율에 따라 일정 기간 동안 원리금을 상환해야 합니다. 이. 사채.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발행하는 채무증권입니다. 투자자에게 일정한 이자를 지급하며 만기일에 원금을 상환해야 합니다. 삼. 파생상품 부채. 특정 금융상품의 가치 변동에 따라 발생하는 부채입니다. 선물, 옵션, 스왑 계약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이처럼 금융부채는 기업의 재무 전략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으며 이를 올바르게 관리하는 것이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과 안정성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이. 금융부채의 분류와 측정. 금융부채는 단기손익인식 금융부채와 기타 금융부채로 구분됩니다. 일. 단기손익인식 금융부채. 단기적인 매매를 목적으로 하는 금융부채입니다. 시장 가치 변동에 따라 손익이 즉시 반영됩니다. 이. 기타 금융부채. 일반적인 차입금이나 사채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원가법 또는 유효이자율법을 사용하여 평가됩니다. 금융부채의 분류에 따라 회계처리 방식이 달라지므로 기업은 적절한 기준을 적용해야 합니다. 삼. 사채의 개념과 발행 과정. 사채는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투자자에게 발행하는 채무증서입니다. 일. 사채 발행의 기본 개념. 사채는 일정한 이자를 지급하며 만기일에 원금을 상환합니다. 투자자들은 사채를 통해 기업에 자금을 제공하고 이자 수익을 기대합니다. 이. 사채 발행 금액 결정 요인. 사채의 발행 금액은 미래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할인하여 계산됩니다. 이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는 시장 이자율과 표시 이자율입니다. 시장 이자율이 높으면 사채 발행 금액이 낮아집니다. 할인 발행. 시장 이자율이 낮으면 사채 발행 금액이 높아집니다. 할증 발행. 삼. 사채의 발행 유형. 할인 발행. 시장 이자율이 사채의 표시 이자율보다 높을 때 발생합니다. 기업은 액면 금액보다 낮은 금액으로 사채를 발행합니다. 할증 발행. 시장 이자율이 사채의 표시 이자율보다 낮을 때 발생합니다.
기업은 액면 금액보다 높은 금액으로 사채를 발행합니다. 사. 사채의 상환. 사채는 만기일에 원금을 상환하며 만기 이전에 조기 상환할 수도 있습니다. 조기 상환 시 시장 이자율과 비교하여 상환 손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 금융부채의 기타 사항. 일. 금융부채의 조건 변경. 기존 금융부채의 조건이 변경될 경우 기존 부채를 제거하고 새로운 부채로 인식해야 합니다. 이. 금융보증계약. 특정 채무자가 채무를 이행하지 못할 경우 보유자가 입은 손실을 보상해야 하는 계약입니다. 보증 제공자는 이를 공정가치로 측정해야 합니다. 삼. 연속상환 사채. 일정한 기간 동안 나누어 원금을 상환하는 방식입니다. 일반 사채와 달리 회계 처리 방식이 다소 복잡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금융부채는 단순한 차입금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기업의 재무 전략과 회계 기준에 따라 신중하게 관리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금융부채의 개념과 특징, 사채의 발행과 상환 과정, 기타 금융부채 관련 사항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금융부채는 기업의 재무 건전성과 직결되는 요소이므로 이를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는 핵심 전략이 됩니다. 특히 사채 발행과 금융부채의 분류 및 평가 기준을 정확히 이해해야 기업은 보다 안정적인 자금 조달과 리스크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